기쁨이 퐁퐁 서밋타임.
우리가 모든 나라에 직접 갈 수 없지만 기도로는 할 수 있어요. 기도로 전 세계에 빛을 비추는 파수꾼이 되어요. 그럼 오늘은 영적 파수꾼이 되는 기도 등불을 만들어 봅시다. 준비물은 우유갑, 색지, 셀로판지, 전구, 끈, 가위, 칼, 테이프, 꾸미기 재료가 필요해요. 우유갑의 입구를 뜯어서 벌려요. 우유갑에 색지를 붙여요. 우유갑에 원하는 모양을 그리고 오려요. 오리는 것은 부모님께서 도와주세요. 셀로판지를 우유갑 안에 붙여요. 여러 가지 재료로 꾸며요. 등불 손잡이를 만들어서 우유갑 위에 붙여요. 전구를 우유갑 안에 넣고 위쪽을 붙여요. 여러 가지 재료로 더 꾸며주면 오늘의 작품, 전 세계에 빛을 비추는 기도 등불 완성!
시간을 정해놓고 가족과 매일 모여요. 부모님과 기도할 나라 이름을 하나씩 말하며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해요. 기도 등불로 전 세계에 매일 빛을 비춰 모든 흑암을 정복하는 파수꾼이 되세요.